나는 지금 갑자기 연애 생각하니까 나한테 그냥 다 무조건 맞춰야 돼. 무조건 내가 일 순위여야 돼. 그래야 될 것 같아. 친구를 만나기 전에도 뭔가 친구랑 나랑 있으면은 나여야 돼. 나여야 될 것 같아. 약간 나한테 헌신하는 남자. 그런 사람만 만났으면 내가 연애를 하기 싫다고 하지 않았겠지. 어? 이거 다 환상이야 얘들아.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야. 이상형이랑 누가 결혼을 하냐. 여기서 아무, 아무나 주워가라고. 나랑 나랑 사귈 사람. 나랑 사귈 싹수. 자기야. <laughs> 자기야. 자기야. <laughs> 자기야. 왜 내 자기는 없어? 나 돈 없어도 돼. 내가 내가 돈 낼게. 다른 방에서 이러는 걸 봤는데 다른 방에서는 응 나야. 음 이러고 있는데 응 왜 자기야 이러는데 왜 우리 방은 싫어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가 왜 나오냐.
제요. 싫어요, 안 돼요 하지 마세요.
당장 연애도 못하는데 무슨 결혼이냐 얘들아. 너네마저도 나한테 결혼하라 하지 마라. 집구석에만 있는데 남자를 어떻게 만나?
결혼하지 마라.
응 결혼 안 할 거야. 주위에서 한 번만 하라고. <laughs> 맞아, 요새는 그럴만해.